림버스 숲이라니. 오늘의 뉴스는 박물관 생겼다! <laughs> 미쳐있어! 미쳐있다고! 귀엽지 이 몸이야. 머리가 꽃밭이. <laughs> 그럼 머리가 꽃밭이지. 야, 부엉 줄게 있어. 훌륭. 근데 짱이다. 미술관? 아, 그 사기 많이 당한다는 그거? 아, 지금 삽이 없네. 만들어서 와야겠다. 아, 나 삽 있지 않나? 삽은? 아, 있지. <laughs> 주민 납치 시간이야. <laughs> 아, 왜? 아, 나 쟤 안 데리고 갈래. 돈이 되겠대. 와, 무섭네. <laughs> 맞아, 맘모스 같아. 아, 근데 데리고 가고 싶지 않아, 별로. 야, 로드리 이제 가자. 가자. 없어. 아, 여기서는 꽝이다. 으악. 어디가! 야, 물에 들어가면 안 돼! 안 돼! 안 된다고 죽지 마! 죽어버렸다. <laughs> 일확천금. 그거는 무주식이지. 이 몸은 무주식은 안 해. 약간 너무 도박 같아. 무서워. 그거 한 번 빠지면 끝이 없다며, 무주식은. 여긴 좀 어두워졌어. 오케이. Good luck! 아, 이쁜 주민이 있으면 좋겠다. 어, 강아지네, 이번엔? 아, 쟤 개구나. 아, 쟤라면 not bad 할지도. 쟤는 데리고 가야겠다. 야, 너 우리 섬에 안 올래? 우리 섬에 와볼래? 우리 집으로 가자. 기다릴게. 아, 인종차별이라니. 이 몸 취향인 마을에 이 몸이 좋아하는 자네들만 있는 게 뭐가 문제인가. 와라, 한판 뜨자. 좋아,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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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 좋아. 나이스. 아, 놓쳤어. 아, 내가 졌어. 이 몸이 졌어. 에이, 아깝다. 어, 저거 상어 아니야? 저거 상어지? 이건 잡는다. 제발. 나이스! 아기 3회. 아, 뭐야, 철갑상어인가? 빨판상어. 아, 뭐야, 상어가 아니야? 아, 뭐야. 약간 낚시 갖다 밥벌이 해먹는 것 같아. 오, 이거 상어다! 빨판상어인가 보다 또. 나이스. 얘 잡으면 돈 좀 되겠지? 와라! 빨판상어! 너로 정했다! 빨리 잡혀주세요. 나이스! 잡았다! 어, 나이스. 빨판상어. 밀렵꾼이라니. 실례야. 밀렵꾼이라고는 안 했어. 이몸 밀렵꾼까지는 아니잖아. 뭐야? 뭐야? 쟤 뭐야?
目と目が合う瞬間好きだと気づい
으아! 사라졌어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너 같은 위험한 종을 우리 마을에 둘 수 없다. 마을의 안전 책임자로서 용납할 수 없다. 사실 팔라고 하는 거다. 뭐라? 어? 뭐 상어 아니야? 잠깐만. 아, 나 긴장돼. 어디 자꾸 마크 거미 소리가 계속 나냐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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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됐다! 과연! 제발! <gasps> 비상어 얻었어! <laughs> 막판에 이런 애를 잡다니. 와, 대박. 기증해야겠다. 얘는 기증해야 돼. 얘는 나 박물관에서 보고 싶어. 와, 대박. 상어 잡았다! 신나다! 아, 웃겨. 박수!